오씨, 뭐야 이거. <laughs> 방금 뭔 판정이냐. 어? 이게 안 들어가네. 오케이. 차라리 어. <laughs> 호, 잡았다. 끝낼 수 있나? 이거 레아 캔슬 한번 때리고 대점 커킥 한번 때리고 실수했는데 아무튼 이렇게 때리고 벽, 벽, 장까지 때리고 멈춰. <laughs> 끝까지 갔으면 죽었겠죠? 오케이, 이겼습니다. 툭, 빠세, 백대시 빠세, 대시 이거 초풍, 초풍 두 번, 백대시 치다가 빠세 한 번 더, 횡신 치고 빠세, 대시하고 귀신권. <laughs> 빠세. 어, 얼마나 아프게 때릴 수 있지? 오케이. <laughs> 졸라 아프게 때리지. 또 내민 거. 상대가 잘했다. 죽었죠? 어, 실수했네. 어우, 야. 마지막에 딱 끝내. 하단에 왜 씹냐면은 제 슈도를 의식해가지고 지금 씹는 거예요. 이런 거. 오케이. 오케이. 때리고. 오케이. 어, 횡신으로 피하고. 방금 플레이가 조금 고급 플레이였어. 그러니까 뉴비 아까 전에 설명 안 해준 플레이 알림을 해놔야 돼. 제가 이제 한창 영업하고 다니, 어? 공중에서 맞아가지고 안 죽었어 이거. 보냈다! 야, 승진. 갬부 승단. 상대가 뽑아, 화나가지고 꺼버렸어. <laughs> 재밌게 잘 놀았는데 왜 그래. 고생 많았고 친구야. 난 빨강단으로 간다.